씨티씨바이오 한번 보겠습니다. 씨티씨바이오를 보게 되면 음, 여기 볼게 일봉 아래 차트인데요. 여기를 한번 보게 되면 에, 거래가 가장 많았던 가격대죠. 지금 최근 한 일 년 한 반 정도 사이에서요. 그죠? 네, 무너질 때 이 거래가 가장 많았던 가격대 무너지면서 올라올 때도 저항이 됐었죠. 그 다음에 그 다음에도 또 저항이 됐고요. 또 저항이 됐어요. 지금도. 네, 지금 이 자리에서 머물고 있죠. 아마도 여기 매물 소화라고 한다고 했을 때는 한번 주봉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지금 이 트렌드를 대추세를 이렇게 넘기려고 하는 모습이 강하고요. 그 다음에 주봉도 월봉도 마찬가지죠. 근데 저 멀리서 보면은 이 자리가 월봉에서 보면 좀 뜨죠. 여기가 이제 한 만 원대 정도 보이죠. 만 원대 이렇게. 그러면 여기가 주봉에서 보면은 이 흐름을 이어가지 못하고 무너지기 시작한 지점이 만 원대죠. 그죠? 만 원대. 네, 앞으로는 이, 이 종목이 밀린다 하더라도 만 원까지 올라갈 가능성은 상당히 높아요. 근데 예, 여기 얼마냐면 여기 지난번에 지지와 저항했던 이 가격대 칠천오백 원에서 한 칠천팔백 원 이 사이가 엄청 중요함을 알 수 있죠. 특히 이제 올라갔다가 이 자리를 못 지키게 되면 이 매물마저도, 그죠? 여기 쭉 보면 지지, 지지, 지지였고 그 다음에 이탈했잖아요. 여기를 깨게 되면 다시 저항에 봉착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 라인 기준으로 씨티씨바이오는 일단 만 원까지 도전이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이걸 넘어가면 한 단계 더 가겠죠. 이렇게. 근데 여기를 극복하지 못하면 주가는 만 원에서 여기 칠천팔백 원 사이에서 이렇게 놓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. 예, 그런데 이 종목은 예, 조금 주목할 필요가 있는 게 주봉, 월봉에서도 지금 이 거래대가 굉장히 많았었잖아요. 그리고 이 자리를 굉장히 오랫동안 지지를 하는 영역이고요. 에, 보시면 멀리서 보면 이렇게 가격을 놓고 약간 수렴하는 모습이 나오죠. 이렇게 월봉에서 수렴을 할 때는 에, 조심도 해야 됩니다. 그죠? 이 월봉에서 수렴할 때 큰 그림에서 수렴한다는 것은 뭔가가 문제가 있어서 해결하지 못하고 누군가는 팔아나갈 수도 있거든요. 근데 그게 극복이 되면 간혹 주가는 폭등할 수도 있기 때문에 씨티씨바이오는 지속적 관심이 될 수밖에 없는 자리거든요. 네, 그래서 저도 한 칠천팔백 원이나 만약에 이 눌림에서 지지하는 형태가 나오면 일단은 여기서 한번 대응 차원에서 한번 사보고 그냥 벗어나 놀면은 손절하는 게 낫겠죠. 그죠? 예, 이만큼 씨티씨바이오는 지금 중대 되게 중요한 자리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. 특히 이제 예, 주봉을 통과시켜 놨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면서 만원 시도, 예, 그러다가 떨어지거나 아니면 올라가거나, 근데 이탈해버리면 저항이 되니까 칠천팔백 원 기준으로 씨티씨바이오도 한번 등록해 놓고요. 꾸준히 한번 살펴보세요.